자, 삼백십칠 번 어, 그림 가는 매질 A에서 공기로 세타로 입사각을 했을 때 진행 경로가 이렇게 꺾인다는 거죠? 그럼 지금 어디 쪽으로 꺾였죠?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가야 되는데 지금 어디 쪽으로 꺾였죠? A 쪽으로 꺾였네요. 그쵸? 그러니까 A가 더 느리다 라는 거 알 수 있죠, 속도가. 그리고 나는 매질 B에서 공기로 같은 단색광을 입사각 세타로 같은 각도로 했는데 얘는 아예 구십 도가 돼버렸네. 그러니까 얘는 이만큼 꺾인 거고 얘는 이만큼 꺾였어. 그러면 이걸 통해서 매질 A와 매질 B를 누가 더 큰지를 비교할 수 있다는 얘기야. 누가 더 크죠? B가 더 크죠. 왜? 더 많이 꺾였잖아요. 선생님이 헷갈리면 이게 굴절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꺾인 정도가. 얘는 A는 이만큼, B는 이만큼. 그래서 B가 더 크다 라고 그냥 직관적으로 풀 수 있는 걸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게 좋아요. 다양한 문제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시간을 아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보는 것은, 자, 매질의 굴절률은 A가 B보다 작다. 맞죠? 그리고 속도는, 속도 A하고 B의 속도는 역수관계니까 B가 더 느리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A가 B보다 빠르다. 맞는 말이죠. 가에서 단색광의 진동수는 변하는 값이 아니니까 A랑 공기랑 B랑 전부 다 같다. 이것도 맞는 말이 되는 거죠. 답은 몇 번? 오 번. 자, 그림 가는 모눈종이 위에 반원형의 물체를 놓고 공기 중에서 레이저를 비출 때 진행 경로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꺾였네. 그치? 어. 그럼 나는 물체에서 공기 중으로 거꾸로 되는 거죠. 입사각 사십오 도로 레이저를 비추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다. 먼저 가부터 판단해야 될 게 뭐냐면 원래는 이렇게 가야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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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그쵸? 근데 이렇게 꺾였대요. 물질에. 그치? 그러면 공기의 굴절률 일이라 나왔는데 잘 보면 우리가 공기에 대한 굴절률에 대한 뭐 예를 들어 물체의 굴절률이라고 하자. 그러면 공기에서의 속도 이렇게 물체의 속도 되겠죠? 그리고 이거를 뭐냐면 사인, 세타, 공기, 사인, 세타 뭐가 되는 거죠? 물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러면 자, 공기에서 사인 세타는 요게 요거잖아. 요거 공기잖아. 그러면 요거분의 요거라고 할 수 있죠. 그쵸? 반지름을 R이라고 할게요, 선생님이. R분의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죠.
그치? 마찬가지로 요게 지금 우리 물체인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 R분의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알, 알 없어지고 얼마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게 뭐야? 이 물체의 굴절률이 얼마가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공기가 일이니까 이가 되는구나 라고 주어져 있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물체의 여기 반원형 물체의 굴절률은 이다라고 이 번 니은을 풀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보자. 기역. 빛의 파장은 물체가 공기에서보다 길다. 자, 지금 꺾이는 게 다시 처음부터 보면은 물체 쪽으로 꺾였잖아. 공기에서 속도와 물체에서 속도가 물체 쪽으로 꺾였으니까 이게 되는 거죠. 람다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공기에서와 물체를 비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빛의 파장은 물체가 공기보다 어떻게 된다? 짧다라고 표현돼야죠. 틀린 말이죠. 자, 디귿. 이제 거꾸로 이제 이걸 바탕으로 나를 풀어보라는 거야. 자, 나에서 물체와 공기의 경계면에서 빛은 전반사한다. 그럼 전반사할 수 있는 조건을 우리가 구해봐야 되겠죠. 전반사하는 조건을 임계각으로 구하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입사각과 그 뭐라고 했죠? 굴절각이 구십 도일 때를 우리가 구하면 된다고 했잖아. 그러면 자, 전반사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조건이 임계각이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크다라고 했잖아. 그럼 그대로 써볼게요. 물체에서 공기로 지금 입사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요 물체에서의 각도가 되겠죠. 사인 물체에서의 각도와 사인 공기에서의 각도가 되니까 그때 이게, 이게 지금 입사각이고 이게 지금 굴절각이 얼마가 되는 거야? 구십 도가 될 때 입사각을 구하는 거잖아. 우리가 지금 이게 구십 도죠. 그쵸? 그리고 요게 바로 임계각이 되는 거죠. 그쵸? 그게 얼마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 그리고 이거는 일이 되니까 결국 사인 세타 임계각은 이분의 일이죠. 그럼 어떤 각도가 이분의 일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사인 이분의 일 도가 몇 도? 삼십 도죠? 그러니까 입사각이 임계각이 삼십 도야. 삼십 도일 때 굴절각이 구십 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보다 각도를 크게 한다면 전반사가 일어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쵸? 근데 지금 여기서 몇 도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사십오 도로 각도로 비춰줬으니까 당연히 임계각보다 크죠? 그러니까 뭐 한다는 거야? 전반사한다는 맞는 말이 되는 거죠. 답은 그래서 니은 디귿. 요 삼백팔십구 번 같은 유형의 문제가 한 이 년 전에 수능에서 나왔었어. 근데 옛날에는 진짜 한 십 년 전에 나왔던 유형의 문제인데 요즘 들어 최근 들어서 좀 자주 나오는 유형의 문제가 이런 삼백팔십구 번 같은 문제다.
삼백구십 번 고난도 문제네요. 그림과 같이 단색광을 매질 일과 매질 이의 경계면 오 점에서, 경계면 오 점 여기 있네요. 입사각 세타로 입사시켰더니 굴절했네. 그치? 굴절했는데 원래대로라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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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절하는데 이렇게 꺾였죠. 그쵸? 그럼 어디 쪽으로? 매질 일 쪽으로 꺾인 거야, 얘들아. 그치? 그럼 매질 일의 속도와 매질 이의 속도가 너가 뭐가 느리다? 매질 일 쪽으로 꺾였으면 매질 일이 더 느린 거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굴절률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굴절률이 큰 곳에서 지금 작은 곳으로 지금 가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 굴절된 이 빛이 이하고 삼에서 구십 도가 되었다. 굴절각이 구십 도가 되었다는 얘기는 지금 임계각이라는 얘기네요. 그쵸? 이때의 각도가 지금 임계각이 되었다. 그쵸? 그럼 임계각이 되려면 당연히 굴절이 큰 곳에서 작은 곳으로 가는 거죠. 그쵸? 큰, 큰 곳에서 작은 곳 가니까 아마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쵸? 이것도 어, 이렇게라는 걸 유추할 수 있겠죠. P점에 도달하였다. 그리고 이제 O에서 반사된 빛은 P점에 도달하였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는 것은, 자, 기역. 굴절률은 매질 일이 매질 이보다 크다. 방금 얘기했죠? 매질 일이 매질 이보다 크다. 맞는 말이죠? 오케이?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매질 일도 지금 아까 더 컸고 이렇게 되니까 지금 굴절률 관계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오케이? 그런 관계에서 지금 얘도 지금 이쪽으로, 얘도 이쪽으로 지금 굴절률이 더 작은 쪽으로 지금 입사하고 있어. 그럼 충분히 전발사할 수 있는 조건, 첫 번째 조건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임계각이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크냐 작냐를 봐야 되는데 얘는 지금 뭐냐면 임계각이래, 이 각도가. 그치? 그러면 이 세타라는 각도가 원래가 세타가 이 정도인데, 그쵸? 근데 세타보다 더 커졌어. 그럼 요 임계각은 어떻게 될까요? 요, 요, 요 각도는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만약 예를 들어서 이거야. 요 굴절각이 커지면, 커지면 여기에서의, 여기 오른쪽에서의 입사각이 어떻게 될까요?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작아지죠. 그걸 명심해야죠. 그쵸? 입사각이 더 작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지금 얘는 지금 세타보다 작다라는 거죠, 지금.
그치? 세타보다 지금 더 작은 각도로 지금 왔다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얘 이야기를 왜 하냐면 작은 각도가 지금 세타보다 작은 각도가 지금 임계각이라는 거야. 근데 지금 얘는 지금 뭐냐면 세타보다 큰 각이야 지금. 세타야 세타. 그러니까 세타야. 이, 이 세타보다 작은 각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오른쪽에 있는 매질 이에서 삼로 가는 각도보다 매질 일에서 이로 가는 삼로 가는 각도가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겠지. 그치? 어, 얼마큼 크냐는 중요하지 않아. 크다. 그리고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굴절률 차이도 매질 일과 삼가 더 크잖아. 이하고 삼보다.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전반사 조건은 다 만족하고 있는 거라고 지금. 굴절률이 큰 곳에 작은 것도 맞고요. 그리고 임계각보다 크다는 것도 유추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니은번도 개념적으로 맞다라는 것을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유추할 수 있다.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온 거야. 그래서 요게 어려운 게 뭐냐면 요 관계, 요 관계를 여러분들이 따질 줄 아느냐 모르냐가 물 수능에서 종종 나옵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요. 조금만 잘 모르면 세타보다 작을 때랑 클 때랑 삼각형 두 개만 그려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알겠죠? 자, 지금 오에서 세타를 감소시키면, 자, 또 이네. 자, 이번에서 어, 오에서 그치? 입사각을 감소시켰대. 그쵸? 그러면 지금 P하고 Q를 나눠서 생각해보자. Q에서는 굴절각이 뭐 하는 거죠? 작아졌죠. 그쵸? 입사각이 감소하니까 굴절각도 감소해야 되는 거 맞잖아. 그러니까 근데 아까 전에 뭐라고 했어? 굴절각이 감소하면 입사각은 어떻게 되지? 거꾸로 커지죠. 그러니까 아까 전에 지금 이거보다 더 커졌다는 얘기야. 그럼 뭐 한다는 거야? 전반사가 일어날 수 있는 조건이 충분히 된다는 거죠. 매질은 안 바뀌었는데 지금 입사각만 바뀌었잖아. 그쵸? 음. 반면에 그럼 얘도 입사각이 감소하니까 굴절각 감소했죠. 그쵸? 근데 여기서 입사각은 당연히 뭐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증가해야 되죠. 그러니까 방금 전 각도보다 더 세타보다 큰 각도로 온 거야 지금 얘들아. 그치? 그러니까 맞는 말인데 아까 전에 선생님이 이거 맞는 말 맞는데 니은번에서 아까 설명할 때 이게 세타는 아니네 이거는. 그치? 세타는 아니네. 그치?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죠. 정확히 표현하면은. 어차피 왼쪽과 오른쪽과 그 각도만 비교할 거니까 세타인지 아닌지는 여기서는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여하튼 오른쪽보다 니은번에서 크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만 명시하면 되겠네요. 아까 니은번은 지금 세타라고 했는데 세타는 아니네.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표현하니까 디귿도 맞는 말이 되겠죠. 답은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그래서 사실 이 문제가 수능에 나왔을 때는 어, 수능에 나왔는지 정확한 기억은 못하지만 수능에서 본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어, 이런 대략적인 요, 요런 포인트를 알고 빨리빨리 푸는 연습을 했다면 충분히 시간 내에 풀 수 있었던, 남들은 틀리고 나는 맞출 수 있었던 문제가 바로 삼백구십 번 같은 문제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림은 광통신에 이용되는 광섬유의 내부 구조를 나타내는 것으로 매질 일에서 매질 이의 경계로 진행된 빛신호가 매질 일에서만 진행한다라는 뜻은 전반사 일어난다는 뜻이죠. 매질 이로 진행하지 않는다. 매질 일에서만 된다라는 건 전반사하는 뜻이죠. 그러니까 매질 일이 매질 이보다 굴절률이 크다라는 게 첫 번째 조건이죠. 매질 일이 아이고 매질 일이 매질 이보다 크다로 바꿔야 되겠죠. 큰 곳에서 작은 곳으로 가야 되니까 틀렸죠. 그리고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크다. 두 번째 조건이죠. 매질 일에서 빛이 진행할수록 빛의 색이 약해진다. 라가 이게 종종 물어보는데 전반사 조건은 빛의 조건이 약해지지 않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뭐야? 요 내부 구조 요, 요, 요게 어디야? 요 일부 구간만 딱 되니까 당연히 뭐야? 약해지지 않아요. 다만 이제 어떤 친구들이 물어본 게 뭐냐면 광통신할 때 중간중간마다 증폭기를 설치하는 게 이유가 빛의 색이 약해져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해서 이게 약해진다라고 하는 걸 맞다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출제자의 의도는 그게 아니라 이 전반사를 통해서 뭐야? 요, 요 원리가 어떻게 된다? 약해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처음 했던 그 수신, 그 발생, 발신했던 그 양이 수신할 때 양과 어떻게 변해지지 않는 게 우리 전반사의 그 이론적 내용이거든. 그래서 이론적 내용만 물어본 거야. 약해진다는 틀린 말이야, 여기서는. 근데 이제 실제로 광통신 하다 보면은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죠. 그쵸? 어, 각도가 뭐 달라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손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마다 증폭기를 설치하는 것 뿐이지 원리상으로는 약해지지 않는 거야. 알겠죠? 답은 그래서 뭐만? 니은만 맞는 말이 되는 거죠. 아유, 니은만 맞나? 어, 니은만 맞는 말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물어본 친구가 아마 디귿번 때문에 물어보지 않았을까라는 선생님이 생각을 합니다. 삼백구십이 번 그림은 세 종류의 매질 일, 매질 이, 매질 삼에서 단색광이 진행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매질 이에서 일로 어, 입사각 세타로 입사했을 때 전반사한다. 그러면 매질 이하고 매질 일에서 이렇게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매질 이에서 삼에서 입사각 세타로 입사했을 때 이번에는 굴절되는데 굴절되는 게 이쪽으로 꺾였네. 그치? 그러니까 굴절률은 매질 이하고 삼하고 삼가 더 크다. 이렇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어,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오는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오는 것은, 자, 어, 그러면 속력은 거꾸로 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매질 일이 매질 이보다 크다. 맞는 말이 되는 거고요. 어, 단색광의 입사각 세타를 큰 각도로 입사시키면 이하고 삼에서는 전반사가 일어날 수가 없는 구조죠. 무조건. 왜 그러냐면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어, 매질 삼가 더 굴절률이 크기 때문에 전반사가 일어날 수 없는 조건이죠. 그렇죠? 틀렸고요. 진동수는 어떻다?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답은 그래서 몇 번만 맞는다? 일 번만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삼백구십삼 번 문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B의 옆면에서, 옆면에서 I라는 입사각으로 단색광을 입사시켰더니 A와 B에서는 전반사했고요. 그리고 B하고 C에서는 일부는 반사, 일부는 굴절했대. 근데 이제 굴절한 걸 보니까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 B 쪽으로 꺾였으니까 그래도 B가 굴절률이 크다는 것은 알 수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굴절률이 지금 비교해보면 엔비를 기준으로 했을 때 A보다 커. 그치? 그래야 전반사 일어나니까. 그리고 엔비가 당연히 C보다 커요. 네. 그래서 이제 이 A하고 C를 비교하는 게 어, 중요한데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같은 각도로 했을 때는 전반사 일어났고 일어나지 않았잖아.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B하고 A의 굴절률 차이가 더 크다는 얘기야. 그쵸? 더 많이 굴절각이 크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C가 하고 A, A를 비교했을 때 C가 조금 더 굴절률이 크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굴절률 크기를 비교할 수 있어야 될 거야. 그래서 그렇게 유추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볼까요? 가에서 A와 B 사이의 임계각은 세타원보다 크다. 자, A와 B하고 지금 전반사가 됐다며. 그럼 입사각이 세타원이 임계각보다 크다는 거잖아. 그치? 이 세타원이 임계각보다 크다는 거잖아. 그치? 그럼 문제에서 보려면 임계각은 세타원보다 크다가 아니라 뭘로 바꿔줘야 돼? 작다로 바꿔줘야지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쵸? 이건 약간 언어적 능력이 필요하겠네요. 어, 니은 가에서 I만 증가시키면, 자, 가에서 I만 증가시켰대요. I만 증가. 여기서 I가 의미하는 것은 입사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 공기하고 지금 B에서 공기와 B에서의 굴절각이 당연히 커지겠죠. 굴절각이 커질 겁니다.
예를 들어서 파란색으로 표현할게요. I가 이렇게 커졌다면 이렇게 굴절각도 이렇게 커지겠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커지겠죠. 좀 더. 그쵸? 그렇다는 의미는 이 세타 원이라고 할게요. 세타 원은 감소하고 있는 거죠. 그쵸? 세타 원 각도는 요 각도보다 요 각도로 더 작아진 거죠. 그쵸? 세타 원이 감소했어. 그러니까 이 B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 B와 C에서의 경계면이잖아. 그치? B하고 C에서 B와 C의 세타 원도 감소하는 거죠. 그쵸? 이 세타 원은 뭘 의미하는 거야? B와 C에서는 입사각을 의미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방금 전에 이 세타 원일 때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았어. 근데 각도가 더 줄어들었대. 그럼 당연히 전반사가 일어나면 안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니은은 틀린 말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럼 이걸 바탕으로 지금 이렇게 광통, 광섬유를 만드는데, 그러면 이 코어는 굴절률이 가장 큰 걸 만들어야 돼요. 그쵸? 굴절률 가장 큰 게 뭐가 되는 거죠? B. 나 그게 돼야 되는데 지금 잠깐 읽어볼게. 아, 그림 나는 A하고 C로만 만들었대. A하고 C만 비교하라는 얘기잖아. 그치? 굴절률 큰 게 뭐죠? C니까 C로 만들어진 거죠. 그쵸? 어, 선생님이 이제 B까지 포함된 줄 알았더니 문제 조건에서 에이씨로 만든 광섬유라고 했으니까 에이씨 중에서 누가 굴절이 더 크냐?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C가 더 크니까 C가 코어로, 코어로 만들어야 되겠죠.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어, 아까 전에 나 풀었던 문제처럼 이런 차근차근 잘 따져보시고요. 시간 냈을 때 한번 그 각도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수월할 겁니다.